지난 1997년 도쿄에서 조선 유전 공식 설명회가 있었다. 그 자리에서 북한 원유공업부는 평안남도 남포 앞바다인 서한만 일대에 50억에서 430억 배럴 규모의 원유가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발표하였다. 서해 유전 개발에 뛰어드는 주변국의 움직임은 서해 유전의 개발과 성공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중국은 2005년 12월 24일 체결한 북중 간 해상원유 공동협정을 통해 북한 석유 개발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다. 중국의 관영 언론은 서한만 인근의 발해만에 660억 배럴의 석유 매장 가능성을 보도하기도 했다. 고 정주영 현대그룹 회장도 북한 방문을 마치고 돌아온 뒤 평양이 석유 위에 떠 있다며 남북 공동의 석유 개발 구상을 밝히기도 했다. 2010년 영국 유전 개발회사 아미넥스는 북한과 동한만 석유 탐사와 관련한 새로운 협약을 체결하고 현재 석유 탐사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아미넥스 사장 브라이언 홀은 자사 홈페이지를 통해 동해에도 대량의 석유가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밝힌 바 있다. 2007년 남북정상회담 결과에 대한 브리핑 중 권오규 당시 경제부총리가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한국 지역 유전과 가스 개발에 상당한 관심을 표명했고 우리 정부도 유전을 포함한 북한의 자원들에 대해 관심을 표명하는 등 양 정상이 유전 개발 등에 대해 논의를 한 바 있다고 밝힌 것이다. 이와 관련하여 전 산업자원부 오정규 무역투자진흥관도 정상회담 이전부터 북중협정 내용을 검토했는데 남북이 유전 개발을 공동으로 추진해도 문제가 없다는 결론이 나왔다고 말했다. 남북 관계가 정상화된다면 남북 공동의 석유 개발 사업도 시작될 수 있을 것이다.